화제와 관심 속에 방송되고 있는 킹더랜드는 초반에는 구원이 천사랑에게 마음이 가면서 다가가는 내용이 주로 펼쳐지고 있는데, 중요한 줄기 중에 하나는 구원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엄마를 찾아가는 내용이 펼쳐질 겁니다. 현재까지는 어느 누구도 엄마의 행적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누구인지 알 수는 없지만 방송이 진행이 되면서 결국에는 현재 등장한 인물 중에 어떤 인물이 원이 엄마를 찾는 중요한 키를 쥐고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가능성 있는 인물이 누구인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관심이 없는 구원은 어느 날 갑자기 7년 만에 한국에 돌아왔는데 결국 한국에 온 목적은 엄마에 대한 행적을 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어느 날 발신자 불명의 우편물이 도착했고 그 봉투 안엔 아주 오래전 킹호텔에서 근무하던 엄마의 인사기록 카드가 들어있었는데 누가 보낸 건지 왜 보낸 건지는 알 수 없는 우편물을 받고 엄마의 행적을 찾기 위해서 모든 것이 시작된 킹호텔로 돌아온 것이기에 향후 전개에서 중요한 줄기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 구일훈과 누나 구하라는 원이 엄마의 행적은 모를 것이고 킹호텔에는 엄마의 인사카드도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구원이 엄마에 대한 단서를 찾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엄마의 인사기록 카드를 누군가 보냈고 결국 엄마의 행적에 대한 단서를 제공해주는 인물이 나타날 것인데 새로운 인물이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드라마 전개상 기존에 등장한 인물 중에서 의외의 인물이 엄마에 대한 단서를 제공해주는 키가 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구원과 천사랑의 사랑의 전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천사랑 주변의 인물 중에 엄마의 단서를 아는 인물이 나타나고 이러한 전개 과정 속에 구원과 천사랑의 사랑을 완성시키는 계기가 되는 것으로 전개가 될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현재 가능성이 있는 인물은 킹호텔 VVIP 라운지 킹더랜드 총지배인 전민서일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킹더랜드의 총지배인일 정도로 경력이 있고 다양한 호텔 비밀을 알 수 있는 위치에 있기에 킹호텔 창립 멤버인 구원의 엄마에 대해서 알고 있을 개연성이 높은 인물이고 천사랑이 킹더랜드에 올라온 첫날부터 천사랑을 편견이 아닌 실력으로 봐준 좋은 인물이면서 천사랑에게 호의적인 인물로 나오기 때문에 원이 엄마의 행적을 알 수 있는 키맨으로 등장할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구원이 애타게 찾는 엄마의 행적은 드라마 전개상 천사랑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까지 등장한 인물 중에 의외의 인물인 천사랑 할머니일 수도 있다고 예상해봅니다. 천사랑은 어렸을 때부터 킹호텔이 행복이자 꿈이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 물어봐서 킹호텔 인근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왔고 극중에서 나오는 할머니는 사랑에게 남은 유일한 가족이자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고 시골 시장 골목에서 30년 전통 국밥집을 운영하고 있는 설정이기 때문에 킹호텔 창립 멤버인 원희 엄마를 사랑의 할머니가 식당 손님으로 친하게 지냈고 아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원희 엄마가 떠날 때 어떤 단서를 천사랑 할머니가 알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과연 구원이 애타게 찾는 엄마의 행적이 누구의 도움으로 알 수 있을지 예상해보면서 시청하시면 더욱더 흥미로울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